네, 저한테 계속 초보자들을 위해서 좀 강의를 좀 해주십시오. 제 카페를 통해서 우선 제가 한번 말씀드릴까요? 제 카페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보고 있으나 초보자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는 걸 해주십시오. 자, 제가 아시겠지만 제 남들의 길 주식 투자의 길 카페를 만들어서 데일리도 제가 매일 쓰고 장중 속보도 제가 보내드리고 또 종목 리포트, 그 다음에 유료 회원들을 위한 특별 정보들, 뭐 포트폴리오, 업종 테마 분석 다 전부 제가 합니다. 그래서 리포트 이런 걸 써드리면 이런 걸 보고 알 거는 같은데 투자자, 개인 투자자들은 좀 어렵습니다. 좀 쉽게 좀 설명해 주십시오. 이런 요청이 많아서 제가 그래서 이제 좀 개인 투자들을 위해서 좀 간단간단하게 어떻게 재무제표를 읽는가에 대해서 단순히 그냥 재미없이 보는 게 아니라 그런 것들이 지표들이 어떻게 주가와 관련이 있는가 이런 것들을 제가 좀 짧게 짧게 해서 테마별로 정리를 해서 꾸준히 기획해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시간으로 오늘은 매출 성장성, 그러니까 재무제표에서 매출을 어떻게 볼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재무제표를 상장기업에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네, 잘 보십시오. 따따따.fss.or.kr 요걸 치시면 됩니다. 그러면 금감원 사이트 들어가지는데, 자, 우리 주식 투자에 필요한 거 뭡니까? 검색을 하면서 뭘 찾나? 공시를 찾으면 됩니다. 치면 전자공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게 누르시면, 우리가 늘 이건 항상 기억이 이렇게 시켜셔야 됩니다. 절기찾기에 가장 넣어 놓으셔야 되는데, 절기찾기에. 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애경산업을 알고 싶다 하면 애경산업 치고, 그러면 쭉 공시가 나오죠. 옛날 거부터 볼 것 같으면 그 이전 거부터 보셔도 됩니다만, 이러면 공시들이 쭉 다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재무제표를 보면 가장 최근 게 6월, 12월 결산이니까 6월 반기 결산 재무제표가 쭉 나오죠. 쭉 나오면 이 중에 연결 재무제표, 이렇게 그룹주들은 연결 재무제표를 보셔야 되고요. 그냥 개별 기업 돼 있으면 연결 재무제표 없이 그냥 개별 재무제표가 나옵니다. 개별 재무제표는 애경 산업만 관련된 거고, 연결 재무제표는 애경산업이 보유한 지분을 보유한 기업들까지 연결해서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우리 연결 재무제표를 기본 재무제표로 보셔야 되고, 여기 보면 재무상태표에 가서 대차대조표 나오죠. 쭉 나오는데 일일이 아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앞으로 이것 중에 포인트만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쭉 유동부채들 나오고 자본금 나오고 쭉 나오는데, 그 다음 매출이 여기 나오는 거죠. 자, 2035년 반기, 35기 반기는 1월 2일부터 6월 30일까지가 요거고, 요거 3개월은 뭐냐? 4월 1일부터 6월 30일까지 최근에 3개월 분기를 2분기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2분기, 그 다음에 1, 2분기 합쳐서 이렇게 나오니까, 아, 그래서 여기 매출이 이거군요 하는데, 자, 이걸 제가 재미없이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한 게 아니고, 자, 매출을 볼 때 어떤 걸 봐야 되느냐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 부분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기본적으로 제가 없애버렸군요. 제 카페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보실 때는 제 카페를 다시 가겠습니다. 주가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하는 건데, 자, 좀 전에 애경산업을 보여드렸지만 애경산업을 보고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애경산업을 보면, 자, 어떤 부분이 있느냐 하면 애경산업이 2018년 상반기까지는 매출이 증가율이 좋았죠. 24%다. 여기는 또 내용이 뭐가 있습니까? 견미리 팩트 아주 잘 팔렸죠. 그러면서 주당 순이익도 한 2,500원씩 이렇게 나왔는데, 2018년 하반기부터 매출이 정체 상태로 접어들어 버렸습니다. 자, 분기 결산을 한번 볼까요? 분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기별로 하는데, 자, 분기별로 하면 상반기, 자, 3분기까지는 매출이 그래도 증가를 했죠. 영업이익률도 12% 좋았습니다. 근데 4분기에 매출이 감소세로 돌아섰습니다. 성장률이 접어들고 영업이익률도 떨어졌습니다. 자, 3분기. 자, 입을 이제 잘 보셔야 되는데, 자, 한번 볼까요? 애경산업 주가를 한번 볼까요? 애경산업이 2018년 한 9월까지만 주가가 75,000원까지 유지했습니다. 이때가 주당순이익이 얼마였죠? 한 2,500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PER 30배 정도까지 평가를 해줬죠. 왜냐? 매출 성장률이 두 자릿수로 매력적이고 영업이익률이 꾸준히 영업이익률이 나오고 있고 견미리 팩트가 잘 팔렸기 때문에 앞으로 계속 성장할 가능성이 있겠다 하면서 PER 30배면 시장 평균이 한 10배 조금 넘으니까 시장 평균보다 2배 이상 평가를 했다가 9월 중순부터 쭉 떨어져 버리죠. 이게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는 매출이 정체로 접어드니까, 자, 정체로 접어드는 분위기로 가니까 주가가 쭉 떨어져 버린 거죠. 자, 이런 상태가 돼요. 이 부분이 성장성에 대한 프리미엄이 사라져 버리는 거죠. 자, 그럼 지금 어떻습니까? 다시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재무제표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디 갔나요? 여기 있군요. 자, 그럼 2019년 상반기에 보면 매출도 줄어들었지만 주당순이익이 1,600원입니다. 근데 지금 주가가 어떤가요? 26,500원입니다. 26,500원이면 나누기 1658 하면 PER이 16배가 안 됩니다. 지금 16배가 안 됩니다. 이 앞에는 PER이 30배까지 줬었는데 반으로 줄어들어 버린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주당 순이익이 그렇게 많이 줄어든 건 아닌데 오히려 주가는 75,000원 하던 게 뭡니까? 3만원도 안 하는 거죠. 반토막 이상 나버리는 거죠. 이 부분이 뭐냐? 성장성이 이제 사라져 버리면 프리미엄이 확 떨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매출 성장성이라는 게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많습니다. 예전에 네이버 같은 경우도 두 자릿수 성장을 하다가 성장성가 한 자릿수로 떨어지니까 PER이 반으로 줄어버렸어요. 뭐 예를 들면 한 30배 평가받다가 15배로. 아니, 순익은 오히려 늘었는데 그런 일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주식시장 결국 말하는 게 뭐다? 주식시장은 미래에 대한 시가총액을 지금 반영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미래를 두고 이 회사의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가를 끊임없이 긍정적으로 보는 시각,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 때로는 막 흥분해서 가는 때, 때로는 비정상적으로 비관적으로 갈 때, 그런 데 따라 주가가 이렇게 변하는 거거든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우리가 볼 때 항상 주력 제품이 있고 매출 성장성이 담보가 될 때는 PER을 확 많이 준다. 30배, 40배, 50배까지 줍니다. 그런데 성장성이 떨어지면 쭉 프리미엄이 떨어진다 하는 거죠. 그게 대표적인 사례가 또 있는 게 코스맥스입니다. 코스맥스가 마찬가지 최근의 사례입니다. 코스맥스가 보면 그동안 계속 두 자릿수 성장을, 아주 매력적인 성장을 하다가 2019년 상반기에 성장률이 한 자릿수로 뚝 떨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요꼴 나는 거죠. 18만원까지 15만원 호가했던 것이 지금 반토막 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실적도 나빠졌지만 중요한 거는 성장성이 떨어지니까 이게 PER 한 50배까지 평가를 받았거든요. 중국 왜냐? 중국의 화장품이 잘 됐기 때문에 이 회사는 화장품 ODM이 주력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화장품 메이커들한테 코스맥스가 만들어주면 중국 내수업체들이 자기 브랜드 붙여서 파는 거거든요. 그런데 중국이 지금 올 상반기에 2분기에는 역신장했습니다. 3% 역신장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어떻게 됩니까? 쿵 떨어지는 거죠. 아, 이제는 중국 시장에서의 성장성이 한계에 왔나 보다. 그럼 앞에 PER 50배까지 두던 게 그렇게 줄 수가 없는 상황이 돼버린 거죠. 그래서 최근에 주가가 쿵 떨어져 버렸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성장주는 굉장히 우리가 매출액을 볼 때 성장성 부분을 굉장히 중시해야 되고, 성장성이 지금도 성장인데 내년에도 두 자릿수 성장할 것 같다. 그러면 PER 시장에서 10배가 아니고 20배, 30배 이렇게 줄 수가 있죠. 그런데 지금 이제 성장성이 멈추고 앞으로는 정체에 들어갈 것 같다. 그러면 PER 30배 주다가 15배, 10배 이런 식으로 떨어져 버리는 거죠. 주가가 떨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성장주에 대해서는 매출액이 이렇게 중요하다. 그래서 앞으로 주식을 보실 때 성장성에 대해서 굉장히 주목하면서 지켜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 PER도 얘기해드리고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PER이나 이런 주제를 하나씩 잡아서 계속 단편적으로 여러분께 전달하도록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자를 위한, 초보 투자자를 위한 이런 강의를 시리즈로 계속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